안녕하세요. 유튜브 별아입니다. 제가요, 오늘은 액괴 이벵 당발을 할 건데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정말 죄송해요. 제가요, 그동안 엄마한테 핸드폰을 뺏긴 상황이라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어제 저녁에 받았거든요. 네, 이렇게, 네, 어쨌든 정말 죄송하고요. 구독자 40명 넘은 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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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쭉 구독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저의 액괴이벵에 참여해주신 분들은 모두 15명인가 16명이에요. 제가 어쨌든 이렇게 가산점대로 어쨌든 접어왔고요. 이렇게 다 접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어요. 이렇게 다 섞어볼게요. 저 진짜로 모릅니다. 믿어주세요. 뭘까요? 자, 뽑도록 할게요. 당첨자는 나중에 마지막 남은 하나가 당첨자입니다. 네, 이건 맘, 맘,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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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이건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123님 탈락되셨어요. 근데 완전히는 아닐 거예요, 아마도. 그 다음에 은빈이 의원님 탈락되셨고요. 네, 여기 지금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앵두머리님 탈락되셨고요. 유튜브 밤님 탈락되셨어요. 그 다음에 유튜브 연별님도 탈락되셨고요. 이지민님 탈락되셨습니다. 제가 그럼 다시 섞도록 할게요. 두 개, 이름 두 개 적혀진 분들도 있어요. 한 명인 분들도 있고, 세 명인 분들은 없어요, 지금까지는. 아니, 없어요. 세 명인 분. 한 명도 없어요. 두 명까지만. 거의 다 홍보를 안 해주셔가지고. <laughs> 인두머리님 탈락되셨고요. 어머. 최다원님 탈락되셨어요.
그 다음에 은빈이에요님 탈락되셨고요. 전소연님 탈락되셨어요. 이지민님도 탈락되셨고요. 아까 그 처음인가? 아니, 어쨌든 123님. 죄송합니다. 제가 뭐라고 읽을지 몰라가지고 저 영어 그 단어는 없는 단어인 것 같아가지고 문도 아니고 홀링미미님도 탈락되셨고요. 제가 이때 다시 한번 할게요. 아, 저 그냥 이때 당첨자를 뽑을게요. 여기서 이게 당첨자입니다. 딸기마콩님, 그 다음은 이지민님, 아, 이채연님 탈락되셨고요. 네, 또 이채연님 탈락되셨고요. 마지막 탈락자는요, 유튜브 코미님 탈락되셨어요. 그래가지고 당첨자는 바로 레몬스토리님입니다. 호호호. 정말 축하드리고요. 탈락되신 분들 정말 죄송해요. 이렇게나 많이 해주셨어요. 참여해주셨고, 탈락되신 분들 절대로 싫어요 달지 말아주시길 바라고요. 최대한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절대 풀어주지 마세요. 제가 진짜 어렵게 모은 구독자거든요. 어쨌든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레몬스토리님께는 제가 이렇게나 많은 이벵 물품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추가된 물품도 있어요. 요것도 아까 넣은 거예요. 뿌띠체 그거 먹은 건데 깨끗이 씻어가지고 했거든요. 요거는 식소다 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